그럼 인허가를 받으시겠다는 거는 사업화 계획도 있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업화 계획은 그럼 어떻게 되시는지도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은 저희는 해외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한국은 왜 안 하십니까?
아, 한국도 고민 끝에 하긴 하려고 합니다.
네, 한국 포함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하시는 걸로.
네. 한국에서 일단 먼저 인허가를 받아서 국내에서 서비스를 런칭하고자 식약처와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뭐 디테일하게 <laughs> 말씀드리기 어려운 감이 있긴 하지만 기존의 장비의 integration 하는 방식으로는 현재는 팔 생각은 없고요. 의사분들이 가장 사용하는 게 편리함 방법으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건당 요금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구독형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chest 엑스레이를 판독하는 양에 따라서 차등을 둬서 그런 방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AI가 만들어져도 이 의사분들이 사용하기 어렵다고 한다면은 오히려 의사분들의 workflow를 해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거의 PACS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PACS의 그 판독창에 초안 판독문이 그냥 쓰여져 있는 형태의 workflow로 최대한 저희가 마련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엑스레이 기기 같은 거에 integration 해가지고 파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렇게는 일단은 고려하지 않고 계신 것 같고, standalone, 그러니까 SaMD 소프트웨어 의료기기로 해서 판매를 하실 텐데 workflow 상에서 PACS 내에 또 내부에 들어가시는 형태로, 그래서 PACS 회사랑도 협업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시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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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네, 맞습니다. PACS 업체랑도 협업을 하려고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이렇게 진행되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지금 현재는 가시적으로 <laughs> 진행된 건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인허가를 받기 전이라서요. 근데 실제 저희 KARA-CXR에 관심을 가지고 협업을 하자라고 연락 오는 글로벌 PACS 회사들은 있긴 합니다. 네.
사실 PACS 회사라고 하면 뭐 한국이든 글로벌이든 이런 인공지능은 다 관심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이런 비슷한 인공지능을 만드는 경쟁사도 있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딱 저희처럼 어떠한 문제를 명확하게 해서 하는 회사는 보진 못했고요. 근데 medical imaging foundation model을 만드는 회사를 이번 RSNA 가서 보긴 했습니다. Hoppr?
네.
HOPPR 그 회사는 지금 chest 엑스레이랑 mammography에 대해서만 그런 파운데이션 모델 역할을 하는 모델을 개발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저희도 KARA-CXR의 별도 버전으로 medical imaging foundation model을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 medical imaging foundation model이라고 하면은 어떠한 채팅도 가능하고 chest 엑스레이뿐만 아니라 CT, MRI, 그리고 엑스레이 다양한 body part들을 다 포괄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사실 그 다음 질문이 이제 KARA-CXR 다음은 뭐가 될까 했는데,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게 medical imaging 전체를 포괄하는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고 계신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modality나 신체 부위 모두를 커버하는 모델을 만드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그거는 좀 선행연구 같은 느낌입니다.
아까 요거 CXR 만드실 때 1600만 건 학습시켰었는데 이거 다 하시려면 몇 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와.
네. 그래서 제가 선행연구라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저 어마어마하게 큰 모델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비용과 리소스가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카카오에서 많이 밀어주시나 본데요.
저희가 그렇게 비용을 <laughs> 많이 쓰진 않습니다.
네, 네.
네.
혹시 pathology 병리 쪽으로도 가능은 할 것 같은데 그런 계획도 혹시 있으신가요?
현재는 없습니다. 네, 현재는 없고 KARA-CXR을 저희가 개발한 지 몇 개월 안 됐거든요. 그래서 KARA-CXR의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 극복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이후의 후속 제품은 아마도 CT 쪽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CT 다음에는 아마 MRI도 하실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MRI랑 ultrasound는 좀 나중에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실제로 MRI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마다의 어떠한 시퀀스에 따른 영상 차이도 있고 그 자기장을 몇 테슬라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영상이 되게 많이 바뀌거든요.
네.
그렇다는 말은 AI가 특정 성능을 달성하는 데는 정말 많은 데이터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약간 선행연구 정도로 보고 있고요.
네. 지금 KARA-CXR에 대해 가지고 다양한 얘기를 이제 여쭤봤는데요. 이것도 일종의 multimodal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초거대 인공지능, 생성형 인공지능 이런 쪽에서 multimodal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더 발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미래 예측 같은 걸 조금 해 보신다면 최근에 이제 generalist AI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의 공상과학 영화 같은 얘기도 공공연히 나오게 되고 또 최근에 구글 연구 Med-PaLM M 이런 연구를 보면 아직 archiving만 되어 있지만 multimodal generalist AI 초기 버전 같은 걸 보여주고 있다고 알고 있어서 개념만 보면 굉장히 먼 얘기처럼 보이기도 하고 근데 또 이 선도적인 그룹을 보면 이미 그런 걸 좀 하고 있는 것도 보여서 아주 멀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얼마 안 남은 것 같기도 한데 뭐 어떻게 보시는지 이쪽 분야가 어떻게 흘러갈지를 예측을 좀 해보신다면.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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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AGI 그룹이랑 서비스 그룹이 좀 나눠지지 않을까? 두 그룹으로 당분간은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이유가 실제로 AGI가 정말 엄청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음,
근데 AI가 특정 세부 task들까지 커버하는 데는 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음.
AI가 인간의 대학생 수준의 그 지능을 갖기까지도 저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얼마나 걸릴까요?
저는 한 5년 정도?
5년 밖에?
그러면 뭐 10년, 10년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도 네, 5년, 10년, 네, 네.
<laughs> 네네. 네, 그 정도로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안 남았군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AGI가 지능이 생기면 되게 작은 데이터만으로 되게 다양한 분야들을 다 섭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5년에서 10년 후에는 AGI를 장악한 회사들이 일반 서비스 업체들한테 협상력이 꽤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근데 그 전까지는 특정 문제를 잘 풀고 있는, 실제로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 기업한테 우위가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서비스 중심의 기업들은 저희도 지금 생성형 AI를 하지만 GPT-4 같이 엄청나게 파라미터가 큰 모델을 만들기보다는 실제로 고객이 어떠한 것을 원하고 어떠한 것을 필요로 하는지를 대해서 잘 파악해서 문제 정의를 잘 한다고 한다면 엄청나게 그런 초 large scale GPT-4처럼 파라미터 몇 조 개가 되는 그런 것들은 이 현 단계에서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고객이 감동할 수 있는 필요한 그런 모델들을 만들어서 그 시장을 리드를 하고 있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AGI가 엄청나게 발전해서 결국에는 서비스 중심의 그룹의 기업과 AGI를 성공한 기업의 콜라보가 일어나지 않을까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콜라보가 될까요? 경쟁이 될까요?
저는 콜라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의료 분야에서 그래도 몇십 년 있어 보면서 든 생각은 이 분야는 확실히 브랜드 가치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서비스 그룹 자체는 그 사용자 분들한테 신뢰성이 꽤 높은 브랜드를 유지를 하고 있을 거고 이 브랜드 거를 활용했을 때 의료사고, 의학적 문제가 별로 발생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AI만 했던 그런 AGI 회사들이 단기간에 깨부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저는 콜라보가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카오브레인은 굳이 분류하자면 이제 AGI 쪽보다는 서비스 쪽에 일단은 집중하고 계시는 거.
저희는 하이브리드입니다.
오, <laughs> 네.
네.
네. 둘 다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사실 코GPT 2.0이 그쪽의 방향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칼로라던가 저희 KARA-CXR도 물론 large scale AI이긴 하지만 서비스에 특화된 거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너무 재밌는데요? 그 항체 AI 신약 개발에 대한 얘기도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